어우, 캐자마자 바로 오셨네요. 잠시만, 이거 채팅이 너무 작은 것 같아. 이거 글 크기 괜찮나요? 어, 방송 너무 오랜만에 켜보는데 좀 긴장되네요. 음, 일단 일일 숙제 먼저 할까요? 아, 다들 어서오세요. 네, 요번에 이제 하드 스데미 이제 솔플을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안 그래도 이제 스-, 스데미 파티도 쪽내가지고 이제 보스 리워드 개편도 되고 하니까 타이밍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다들 쇼케이스는 괜찮았나요? 난 개인적으로 좀 마-, 많이 좋던데. 음, 페퍼프가 진짜 레전드긴 했지. 아, 이제 방송을 좀 해볼 건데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일단 제획은 안 할 거예요. 일단 방송할 때는 제획은 웬만하면 안 할 거고, 약간 이제 컨텐츠? 생방송 작년에 했었나? 아, 요번 연도인가? 저번에 한 번 한 적 있어요. 그러다가 그냥 좀 많이 벅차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냥 영상만 올려야겠다 이랬는데, 이제 뭐 템 세팅이라든지 이런 거 보면은 약간 고자본분들 위주로 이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 채널은 또 이제 과금하는 채널이 아니니까 약간 저중자본 분들 템 세팅을 좀 도와드릴까 이제 이런 것도 하고, 저번에 방송했을 때는 제가 템 세팅 개념조차를 몰라가지고 신청한 분들은 많았는데 제가 못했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그때랑 다르죠. 이제 좀 많이 해봤고 경험도 있고 하니까. 도적 중에 제일 최강인 건 듀블이죠. 네. 제가 다 키우고 있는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듀블이 제일 좋긴 해요. 아케인 리버 떠나면 어, 모르겠습니다. 아직 고민 중이에요. 근데 엔간하면 섀도어 계속 할 생각이긴 한데 그때 돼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아케인 리버 탈출할 때가 제가 대충 계산하면 못해도 내년이지 않을까. 방송 다시 보기 올려주시나요? 어, 네, 올려드리겠습니다. 계획할 때 다른 드라마, 어, 그냥 여러가지 봅니다. 전부 뭐 유튜브를 보던 드라마도 보고. 아무리 그래도 사냥을 뭐 한두 시간 하는 것도 아닌데 화면만 보고 사냥하기엔 좀 어렵죠. 일목댐 하이퍼 추가되고 셀라스까지 어, 근데 확실히 요번에 하이퍼 추가되고 나서 메이컷이 낮아진 건 확실하죠. 어, 일단 주간 보스를 돌 건데 둔켈 노멀을 이제 혼자 잡거든요. 더스크는 이제 백 퍼센트 잡고. 그래서 오늘 둔켈 한번 집중해서 잡고, 하드수호도 한번 이제 혼자서 잡고, 데미안은 장담할 수가 없네. 이게 시간이 부족해. 애가 너무 많이 도망가가지고. 그래도 일단 해보겠습니다. 하드 데미안도 오늘. 아니, 담배를 왜 물어봐요? 미성년자 분도 보고 계실 텐데. 아, 요새 근데 학생들도 다 피더라고, 담배를. <laughs> 옛날이랑 다르게. 아, 옛날에도 폈긴 했는데 요새는 더 한 것 같던데. 애들이 무서워. 여기서 파풀만 뜨면 뭐 미션 없나요? 눈나는 뭔 소리야, 남자입니다. 근데 이거 개인적인 내피셜이긴 한데요, 보스를 빨리 잡으면 안 뜨는 것 같아, 템이. 의지 써주고 모자 패턴 막아준 다음에 지금 아! 반갑습니다. 아무 일 없었습니다. 되게 좀 뻘쭘하네? <clears throat> 네, 섀도우도 쿨뚝 씁니다. 절개가 좀 중요하긴 해요. 약간 멋있지 않나요, 섀도우? 콤보 좀 잘 쓰고 하면 멋있긴 합니다, 섀도우가. 아잉은 필수죠. 아, 근데 좀 고민인 게 제가 메이플에 과금 절대 안 하거든요. 근데 제네시스 무기 받으면 이제 큐브도 돌려야 되고 환불도 돌려야 되는데, 이제 그 말의 즉슨 이제 무조건 현질을 해야 된다는 소린데 모르겠습니다. 천장 시스템이 있듯이 뭐 확정적인 스펙업이 되면은 하겠는데, 근데 해방, 해방도 하려면 한 이십삼 년도쯤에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 해방하는데 팔 개월 걸리지 않나? 너무 오래 걸리는데? 서버 크로아입니다. 크로아. 보자, 럭 팔십급도 이거 싸지 않나? 오! 응? 음. 일단 제 거보다 좋은 게 없습니다. 자켓에서 팔면 더 좋긴 한데 근데 너무 귀찮아. 일단 급한 거 아니니까 일단 놔둡시다. 더스크 출발. 자, 밑에 들어갑시다. 리레 켜주고 갑시다. 약간 최근에 카오스 연습하다가 노멀을 하는데 갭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 확실히 노멀이 쉽긴 해. 자, 이번엔 배우쉐 써서 다크사이트 유지하고, 섀도우는 이게 좋아. 이 서브를 계속 쓸 수 있거든, 딜 타임마다. 아, 근데 타이밍이 너무 안 좋은데? 패턴 나오는데? 큰일이다 이거. 의지 써주고 좀 침착하게 합시다. 빨리 들어가는 패턴 끝났고, 당황하지 말고, 당황하지 말고, 그렇지. 아, 나이스. 얘는 진짜 정신 나간 보스라서 진짜 집중해야 돼요. 갑시다. 극딜. 얘는 좀 오래 걸려요. 한 이십 분 패야 돼. 아, 잠시만, 나 이거, 아, 큰일이다. 유니온 점령 페이지 사냥용인데? 아니, 방무 팔십삼 퍼센트인데 이거 일단 하겠습니다. 뭐 입장을 했으니.
Let me hear you say, oh, oh.